유열의 음악 앨범.
음악 앨범. 네, 김고은 씨, 정해인 씨 주연의 유희열 아닙니다.
네.
네, 유열입니다.
더 간절하게 보고 싶은 사람이 있죠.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요?
여기 잠깐만 있어. 내가 들어오라고 할 때까지 들어오면 안 돼?
입시건 사랑이건 나에게만 기회가 더 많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
그냥 나 좀 믿었으면 안 돼?
사실 난 지금 아주 많이 후진 상태야. 좋은 일 생기면 다시 연락하자.
그러니까 눈물을 흘리는 게 조금 부끄러웠는데 감성이 좀 생각보다 촉촉하게 젖어가지고 어떻게 보셨어요?
저는 거의 죽을 힘을 다해서 봤어요. 안 울려고요.
왜죠?
두 분이 옆에서 너무 대성통곡을 하셔가지고 피디님이랑 그래서 막 나까지 울면은 거의 하이컷 지금 초상집 분위기 날 것 같아가지고 저라도 좀 참아보려고 진짜 어금니를 꽉 깨물고 보느라고.
<laughs> 네, 조금 네. <laughs> 엄청 레트로한 그 시대 감성을 좀 많이 담았을 줄 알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정말 그냥 포인트 포인트에 들어가고.
저한테 이 영화는 정말 수많은 TMI를 회상시키는 영화? 네, 떠오르는 거 다 말하라고 하면 아마 1시간 넘게도 떠들 수 있을 만큼 김고은이 대학 교수님한테 이제 진로 상담하는 장면이 있거든요.
네. <laughs> 네.
창밖으로 눈이 내리고 있어요. 정말 거짓말 아니고 제가 그 학교에 TMI 죄송합니다. 편집하실 거죠?
두 분의 케미가 이 영화를 좀 많이 살린 것 같고.
네. 여성 관객분들은 아마 정해인 씨밖에 안 보일 것 같고요. 저는 김고은 씨밖에 안 보여가지고요.
아, 네, 어쩔 수. 정해인 씨가 이 현대 로커나 그런 이제 이미지로 알고 있었는데 약간 레트로한 감성이 살짝 묻으니까 굉장히 마음이 막 네, 포인트는 땀입니다.
땀만 봐도 막 너무 막 예. 라디오 프로가 사실 저도 잘 기억 안 나거든요. 이문세 씨, 이수만 회장님 두 분과 더불어서 그 세 분이 마삼 트리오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유열 씨가 나오는 장면이 있거든요.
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그 장면에서 형님 만난 그런 느낌이 나면서 너무 좋았어요.
형님, 예, 형님. 유열의 음악 앨범에는 유열 씨가 나옵니다.
네, 네, 출연하십니다.
이게 노래를 듣는 재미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특정 시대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둘의 이제 감정이나 또 상황들을 따라서
94년부터 2005년, 7년까지니까.
네, 나온 음악들이 시대에 맞게 딱딱 적재적소에 나오는데 또 저는 제 시대에 가까워질수록 더 확 몰입이 되고 더 반갑고 굉장히 처음부터 그런 몰입되셨겠어요.
네. 아, 그럼요. 이 OST 앨범이 나오면 무조건 살 거고요.
네.
플레이리스트가 이제 곧 뜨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.
자극적인 것들을 좀 많이 봐왔었는데 보면서 좀 마음이 좀 포근해지고 옛날을 생각하게 되면서 되게 몽글몽글해지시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크리스마스가 되면 해리포터를 보고 싶다든지 5월이 되면은 갑자기 완득이 같은 영화가 보고 싶어지잖아요. 이 영화는 첫사랑이 떠오를 때마다 계속 보고 싶어요. 때 되면 보고 싶다.
이야기가 막 새롭다거나 그렇진 않아요. 보면 뻔한 멜로 공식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마음을 두드리는 부분이 있는 뻔한 게 통할 때가 있잖아요. 전곡법이.
에피소드들이 좀 우연에 기대는 것들이 좀 있긴 해요. 뭐 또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그쵸, 그쵸.
예. 우연이라도 만나고 싶은 그때 그 사람이 있지 않나요? 우리 모두 다 넘어가 줄 수 있는 게 아닌가.
아, 그쵸. 네.
네.
저희 둘 다 추천하는 걸로 추천입니다.
너무 추천이죠. 네, 너무 추천이죠.
좀 자세한 리뷰는 하이무비 본편 빅초이님과 조신바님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네. 네.